드디어 리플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됩니다. 최근 SEC가 그레이스케일의 리플 ETF 신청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면서 리플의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움직임은 리플의 시장 가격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SEC와의 법적 리스크가 해소된 가운데 암호화폐만을 전문으로 분석하는 AI에 따르면 2025년 하반기까지 리플 ETF의 승인 확률을 90%대로 전망하고 있으며 2분기 이내의 승인 확률 또한 70% 이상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계 최대 금융기업인 JP모건에서도 ETF의 호전적인 답안을 제시하면서 승인 시 최대 80억 달러, 한화 약 11조 이상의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러한 전망도 투자자들에게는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리플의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상황이고 네트워크도 안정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향후 전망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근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 리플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도도 높아졌고 거래량의 증가와 ETF 기대감, 그리고 현재 수많은 기업들이 다시 한번 추진 중인 CBDC가 앞으로 리플을 어디까지 올려줄 수 있을지 함께 알아가 보시죠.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더 큰 힘이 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 상황 속에서 자산운용사 반에크는 2025년 말까지 비트코인이 약 18만 달러, 한화 약 2억 6천만 원까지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여러 기업들의 움직임이 비트코인의 상승에 따라 신규로 상장되는 코인들을 증가시키고 있는데요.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와 ETF 자금 유입을 고려해 봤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앞으로 비트코인의 상승은 신규로 늘어나는 코인들과 수많은 알트코인, 그리고 리플의 급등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향후 리플은 25,000원 이상까지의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죠. 그리고 최근 리플이 지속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추가적으로 발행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는데, 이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리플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향력을 확대하는 이유는 확실히 ETF 승인 가능성을 열어두며 자금 유입이 지속적으로 될 수 있게 하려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근거들 또한 최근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리플의 대표적인 테마로 들어가 있는 실물자산 분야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채권 등 전통적인 자산을 블록체인 상에서 토큰화하여 이렇게 거래하는 방식으로 암호화폐와 전통금융의 경계를 허물고 있죠. 이러한 RWA 관련 코인들이 새로운 투자 기회로 부상하고 있으며 향후 이 부분 또한 ETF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AI 관련 분야 또한 유망하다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AI와 블록체인 기술의 융합이 새로운 투자 트렌드로 떠오를 수 있다고 판단되고 있는데요. 시장의 다양한 움직임과 새로운 기술의 도입으로 인해 암호화폐 ETF 시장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ETF를 하염없이 기대하고 있어야 되는 것만이 아닌 현재로서는 최근 테마들이 어떠한 위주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봐야 하죠. 암호화폐 전용 AI 분석에 따르면 리플의 수급은 점점 강해지는 모습이며 암호화폐 시장 또한 수급이 점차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최근 급격한 하락세를 맞이해 많은 사람들이 더 큰 조정이 나올 것이라고 했지만 그 모든 우려를 깨고 3,500원대 이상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물론 5,000원 가까이 반등한 이후 지금 이렇게 가격 조정에 들어가면서 지금까지 리플의 행보에 대한 충격적인 분석이 등장했습니다. 그건 바로 앞으로 리플은 2만원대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전망이 분석값으로 나온 건데요. 최근 리플의 가격 분석들이 우후죽순 올라오는 걸 보셨을 겁니다. 이건 사람이 직접 예측한 내용들도 있지만 AI가 예측했던 분석들이 일치하는 것들이 더 많았는데요. 미래를 예언하는 소년 아비냐 아난드, 비트코인을 시초에 매수하라고 했던 다빈치 제레미, 스탠포드의 한 천재 수학자, 이렇게 암호화폐의 미래를 예언했던 수많은 예언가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AI가 코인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이제는 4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여 AI 또한 무섭도록 진화하고 있는데요. 엄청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한 끝에 이제는 코인 시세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믿어지시나요? 사실 인간의 코인 전망 메커니즘은 AI가 분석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on-chain 데이터나 기존 데이터베이스와는 다른 AI의 분석으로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람이 직접 분석하고 전망할 때도 이전 차트와 경제적 상황, 변동성 등을 고려하여 예측을 하는 것인데 AI는 모든 데이터들을 수집하여 그를 기반으로 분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막대한 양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AI가 더 정확하겠죠. 특히 이번 암호화폐만을 지정으로 한 AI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코인인 리플을 중점적으로 테스트 중인데요. 최신 AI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변수들을 고려하여 놀라운 정확도로 코인 시세를 예측해냈습니다. 구글의 AI 연구소에서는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입력하고 이를 학습한 AI가 실제 시장에서 어떻게 예측을 수행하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죠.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AI가 예측한 리플의 차트가 실제 차트와 99% 일치했기 때문인데요. AI의 기술은 단순히 코인 시세 예측에 그치지 않습니다. 투자 전략과 수립, 리스크 관리, 포트폴리오 최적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죠. 오늘은 실제 구글의 코인 분석 특화 AI가 리플의 전망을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라이즈라고 하는 미국의 암호화폐 컨퍼런스에서 인공지능 로봇 소피아와 한이 암호화폐의 미래에 대해 토론회를 여는 장면인데요. 토론 도중 리플의 미래를 예견한 부분이 있는데 그 일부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회자가 XRP는 얼마에 도달할 수 있냐 물어보자 소피아는 약 4달러에서 5달러 사이까지 갈 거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한은 그에 반박하며 화를 내는데요. 절대 그럴 리 없다. XRP는 미국의 달러를 대체하게 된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최소 10만 퍼센트 이상의 폭등 랠리를 거쳐 세계의 기축통화로 자리 잡는다고 하죠.
그의 주장은 상세했습니다. 리플이 전략자산으로서 이더리움을 넘어 시가총액 2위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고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과 비교도 안 되는 성장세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리플은 새로운 정권의 강력한 무기가 되어 미국의 달러는 쇠퇴하고 그 자리를 대신할 것, 이렇게 대답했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은 얼마 전 전략적 비축자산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리플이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기사에 나왔었죠. 남자 AI 모델 한은 구글에서 개발한 로봇으로 구글의 가장 최신 인공지능 기술을 항상 먼저 업데이트하는 로봇인데요. AI의 2025년 분석 내용에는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큰 반등으로 인해 말도 안 되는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ETF의 시작일은 이며 그 전부터 엄청난 상승세를 이룰 것이다 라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상승을 예견한 AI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알렉사라고 하는 아마존이 개발한 AI 모델한테 어떤 사람이 세계의 기축통화가 무엇이냐고 질문한 영상입니다. 그리고 질문의 답이 예상을 초월했는데요. AI의 대답은 XRP였습니다. 달러, 유로 등 다른 화폐도 아니고 바로 XRP라고 대답하는 것이 소름이 돋는데요. 이미 리플은 전송용 토큰으로서 결제와 송금 수단으로 큰 역할을 하고 있죠. 그러나 이를 넘어서서 세계의 기축통화까지 성장을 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 인도의 석유회사에서 XRP를 통한 결제를 허용했고 단순 허용 수준이 아니라 달러를 대체하여 XRP를 채택한 겁니다. 이게 정말 말로만 나오던 리플의 달러 대체 시발점이 되는 것이라 볼 수 있다는 거겠죠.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 이 알렉사가 예측한 건 지금부터 3년에서 4년 전인데 이와 같은 현상을 미리 내다본 걸까요? 리플이 앞으로 정말 높은 상승을 하게 될지, 이러한 예언들이 정말 맞을지 종합적으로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트레이딩 차트 분석 전문 AI 프로그램으로 딥러닝하여 향후 가격 상승을 분석한 결과 리플은 한화 5만원에 육박한다라는 결론이 도출되었죠. 현재 사용된 AI 모델은 최신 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세계 각국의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역사적인 가격 데이터 거래량, 시장 트렌드, 그리고 주요 뉴스 이벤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예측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 방법은 사용하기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 방법보다 조금 더 쉽게 접근하는 방법으로는 챗GPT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죠. 다만 챗GPT에게 앞으로 리플의 전망은 어떻게 돼? 또는 리플은 언제 올라가? 라는 이렇게 평범한 질문은 항상 같은 대답을 내놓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챗GPT를 학습시켜 전망을 보는 방법에 대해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챗GPT를 학습시키고 분석을 진행하면 여러분들도 트레이더 못지않은 전체적인 전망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폭등 전에 저점이 언제 얼마를 찍는지, 그리고 폭등 일시와 주요 호재 일정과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디테일한 분석과 그에 따른 근거들이 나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 수렴 divergence, 평균 실제 범위 등 다양한 기술 지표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가 도출되기 때문에 매매에 있어 충분히 도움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챗GPT를 암호화폐 전용 AI로 학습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다만 이렇게 공개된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게 되겠죠.
저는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공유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화면에 나오는 010-2447-2340으로 학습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챗GPT를 사용해 앞으로 시장 전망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채널이 곧 구독자 2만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방문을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내돈내산으로 준비한 태블릿 PC와 지표 설정 방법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신청도 간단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010-2447-2340으로 방문이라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이제 2만 명 달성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